이 제품은 스마트폰으로 실감나는 3D 영상을 즐길 수 있는 가상현실 VR 안경입니다. 블루 라이트 차단 렌즈와 120도 광각 시야로 몰입감 있게 감상할 수 있고 근시 조절도 가능해 안경 없이 또렷하게 볼 수 있어요. 5에서 7인치 스마트폰에 호환되며 전체 화면을 꽉 채워 블랙박스 없이 시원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안경만 포함되며 옵션에 따라 고성능 헤드폰과 다양한 무선 리모컨을 선택할 수 있어요. 리모컨은 영상 조작부터 게임 대응 컨트롤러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 스마트폰 크기에 따라 쉽게 장착됩니다. 3D 콘텐츠나 간단한 VR 게임을 부담 없이 시작하고 싶다면 이 VR 안경으로 몰입감 있는 시간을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다양한 크기의 물체를 손쉽게 조이고 풀 수 있는 범용 고무 스트랩 렌치입니다. 최대 100mm까지 조절 가능한 고무 스트랩이 적용되어 오일 필터나 샤워기 헤드, 수도꼭지, 정수기 필터까지 넓은 범위에 활용할 수 있어요. 스트랩은 유연하면서도 튼튼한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서 흠집 없이 단단하게 잡아주고 표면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쪽 화살표가 있어 조이는 방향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잠금 메커니즘도 편리해서 스트랩 길이를 조절하고 고정하는 데 손이 덜 갈 것 같아요. 작업할 때 손 힘 많이 안 들이고도 안정감 있게 고정해주는 도구 찾고 있다면 이 렌치 하나면 여러 상황에 두루 잘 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8K 초고화질 촬영이 가능한 샤오미의 휴대용 포켓 액션 카메라입니다. 100g 초경량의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크기, 거기에 180도 회전 렌즈까지 어떤 각도든 자유롭게 담을 수 있어요. 낮에는 8K로 선명하게, 밤에는 적외선 나이트 비전으로 디테일 살려서 촬영 가능하고 방수 등급도 IP68이라 비오는 날이나 물놀이 중에도 쓸 수 있습니다. 연속 촬영은 최대 4시간까지 가능하고 저장 공간은 microSD로 최대 256기가까지 확장돼서 장시간 사용도 넉넉해요. 스포츠, 여행, 야간 촬영까지 하나로 해결하고 싶다면 가볍고 튼튼한 이 카메라로 모험을 기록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제품은 USB 3.0 기반의 유니언 2.5인치 휴대용 외장하드 드라이브입니다. 최대 2테라 용량까지 선택 가능하고 초당 최대 120MB의 빠른 읽기 속도로 영상, 음악, 사진 파일도 빠르게 정리할 수 있어요. 윈도우, 맥, 리눅스 모두 호환되고 드라이버 설치 없이 연결만 하면 바로 인식되는 plug and play 방식이라 누구나 쉽게 쓸 수 있습니다. 두꺼운 차폐 케이블과 알루미늄 외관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고요. 크기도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 외출할 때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요. 컴퓨터 용량이 부족할 때 간단하게 연결해서 백업하고 싶은 분들께 이 외장하드 꽤 유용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오랜 시간 앉아있는 분들을 위한 폼타이 비자 팔걸이 패드입니다. 고밀도 폼에 벨벳 같은 겉감이 더해져 팔을 기대기만 해도 확실히 편안한 느낌을 줘요. 사이즈는 약 25cm 길이에 두께 6cm, 대부분의 사무실 의자나 컴퓨터 의자에 잘 맞고요. 아래쪽에 있는 조절 스트랩으로 간편하게 고정할 수 있어 흔들림 없이 사용됩니다. 팔걸이 패드 외에도 손목 받침이나 휠체어 쿠션으로도 활용 가능하고 커버는 지퍼형으로 탈부착이 되기 때문에 세탁도 어렵지 않아요.
팔꿈치 피로감 줄여주는 실용템 찾고 계셨다면 이 패드 하나로 책상 앞 시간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이 제품은 앞뒤 상황을 동시에 기록해주는 메시의 3K 차량용 전후면 대시캠입니다. 전면은 3K 초고화질, 후면은 1080p로 번호판이나 도로 표지판까지 선명하게 담아내죠. 140도 광각 시야의 야간 투시 기능도 탑재되어 어두운 도로에서도 생생한 화질을 유지하고요. 배터리 대신 슈퍼 커패시터를 써서 고온이나 한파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GPS와 갈릴레오 듀얼 위치 시스템으로 주행 경로를 정밀하게 기록하고 충돌 감지 시 자동 저장되는 G센서까지 혹시 모를 상황도 놓치지 않습니다. 24시간 주차 감시도 하드와이어 키트 연결 시 지원돼 차량 보호에도 유용해요. 선명함과 안정성 모두 챙기고 싶다면 이 대시캠으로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라이트와 경적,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하나에 담은 USB 충전식 자전거 전면 램프입니다. 야간 라이딩용으로 설계된 제품답게 6가지 조명 모드와 넓은 조사각으로 어두운 길도 밝고 시원하게 비춰져요. 옵션은 두 가지로 5LED 플러스 12SMD는 라이트 전용으로 가볍게 쓰기 좋고 8LED 플러스 20SMD는 130dB 경적이 함께 탑재돼 야간 시인성을 높여줍니다. 양쪽 다 보조 배터리 기능과 USB 충전 지원되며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있어 갑작스러운 방전 걱정도 줄였고요. 비 오는 날에도 쓸 수 있는 생활방수에 도구 없이 탈착 가능한 회전식 버클 구조까지 기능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자전거 라이트 찾는 분들께 알맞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개폐식 빨랫줄입니다. 줄 자체가 두툼하고 단단해서 무게를 잘 견디고 방풍 설계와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야외에서도 옷이 흘러내리지 않아요. 줄은 최대 길이까지 꺼냈다가 사용 후엔 본체에 말아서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젖은 수영복이나 기계 건조가 어려운 아기 옷, 얇은 의류까지 다양하게 걸 수 있습니다. 호텔, 캠핑장, 발코니, 심지어 세탁실까지 어디서든 설치가 쉽고 자리도 거의 차지하지 않아 활용도가 높아요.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실용적인 건조용품 찾는다면 이 빨랫줄 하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운전할 때 자잘한 물건들 어디 둘지 애매할 때 있죠? 이 틈새 수납백 하나면 그 걱정 싹 사라집니다. 운전석과 콘솔 사이 애매한 틈을 활용해서 핸드폰, 카드, 선글라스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가죽 마감이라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측면에는 케이블이 통과할 수 있는 홀이 있어 선을 깔끔하게 뺄 수 있어요. 틈새에 딱 맞게 고정되니까 흔들릴 걱정도 없고요. 운전 중에도 깔끔한 공간, 실용적인 수납 찾는 분들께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야외에서 간편하게 샤워를 즐길 수 있는 20리터 태양열 샤워백입니다. 햇빛만 있으면 전기 없이도 물을 약 45도까지 데울 수 있어서 캠핑이나 차박할 때 꽤 유용하죠.
내부는 열 흡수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바깥쪽은 누수 방지 기능까지 갖춘 구조라 실사용 시 안정감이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탈착식 호스, 샤워헤드, 물꼭지가 포함되어 있고 샤워헤드에는 on/off 스위치도 달려있어 수압 조절도 쉬워요. 손잡이 스트랩과 전용 벨크로 고정 스트랩까지 있어 휴대나 보관도 꽤 간편하게 되어 있어요. 야외 활동이 잦은 분들이라면 하나쯤 챙겨두면 확실히 편해질 거예요. 이 제품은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파나소닉의 초소형 휴대용 전기면도기입니다. 가로 67mm의 작은 크기지만 고속 마그네틱 모터와 3중 스테인리스 날을 탑재해 성능은 꽤 강력한 편이에요. 초당 13,000회 회전으로 깔끔한 면도를 도와주고 수염의 굵기나 밀도에 따라 자동으로 출력을 조절해주는 스마트 감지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방식의 전원 버튼은 한 손으로 쉽게 조작 가능하고 전체 IPX7 방수 설계로 세척도 간편하죠. 1시간 충전으로 최대 60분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USB-C 타입 고속 충전도 지원돼서 여행용으로도 딱입니다. 휴대성과 효율을 모두 챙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15종의 디지털 펫을 키울 수 있는 베츠 인터랙티브 가상 펫입니다. 90년대 다마고치를 떠올리게 하지만 손으로 직접 swipe하고 눌러서 반응하는 입체적 터치 덕분에 훨씬 생동감 있죠. 먹이고 재우고 배설물도 치우면서 펫이 점점 자라고 일정 단계를 넘기면 슈퍼베츠로 진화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각 펫마다 전용 미니게임이 있고 소리와 함께 감성적인 상호작용도 잘 구현돼 있어요. 크기는 손바닥만 해서 휴대도 간편하고 하드케이스가 함께 제공돼 보관도 걱정 없습니다. 디지털 펫을 색다르게 즐기고 싶다면 한 번쯤 체험해볼 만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실시간 온도를 알려주는 스마트 보온 텀블러입니다. 뚜껑을 터치하면 현재 물 온도가 바로 표시되고 색상으로 뜨거운지 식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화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내부는 304스텐으로 이중진공 단열 구조로 되어 있어 최대 12시간까지 보온 보냉이 가능하고요. 뜨거운 물은 6시간 이상 75도 이상 유지되고 차가운 물은 12시간 동안 10도 이하로 유지될 만큼 단열 성능이 꽤 좋습니다. 크기는 500ml로 휴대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여행, 사무실, 운동할 때 두루 잘 어울려요. 스마트하게 온도 체크하면서 따뜻한 물 챙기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SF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블루투스 LED 스피커입니다. 기계형 다리 구조의 RGB 조명, 그리고 사이버펑크 감성까지 꽉 채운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죠. 25W 출력의 듀얼 드라이버가 탑재돼 묵직한 저음과 선명한 고음까지 꽤 탄탄하게 뽑아주고요. 블루투스 5.3 버전으로 연결 안정성도 좋습니다. TWS 연결을 지원해서 두 대를 연동하면 입체감 있는 스테레오 사운드도 즐길 수 있고 배터리는 최대 28시간까지 재생되니까 게임이나 캠핑에서도 끊김없이 쓸 수 있어요. 음악, 감성, 존재감까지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꽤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